안녕하십니까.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시각영상디자인과에 합격한 천산고등학교 졸업생 이소연입니다. 시각영상 디자인에 관심이 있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능 공부를 집중적으로 했는데 낮에는 독서실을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저녁에는 미술학원에 와서 실기와 병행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저는 전임 선생님이신 준희 선생님이 해주셨던 피드백을 열심히 수용하려고 노력했고 이외에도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제 그림으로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 사물로는 종이컵이 나왔고 실제 어로는 속도가 나왔는데.
종이컵도 준희 선생님이랑 준비하면서 해봤고 속도라는 주제도 여러 번 해봤었어서 준희쌤 피드백 토대로 바퀴를 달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퀴를 쓰고 물을 써가지고 연출을 조금 더 역동적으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두 과가 한 홀에서 해가지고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조용하고 되게 긴장감 있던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준비를 하면서 다양한 발상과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를 했던 것에 일단 있다고 보고 그리고 성적 관리와 실기 관리를 적절히 병행했던 것의 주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막연히 지금 닥친 시기가 아니라고 해서 좀 노력을 게을리하거나 흐트러지지 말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피드백 잘 들어가면서 노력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에겐 플라워란?
나에게 플라워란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왜냐하면 막연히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고 미술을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아무 지식도 없이 입시판에 뛰어들었었지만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셨었고 저는 이제 또 재수를 하면서 멘탈이 좀 많이 흔들렸었는데 그때 선생님들께서 많이 잡아주시고 도와주셨어가지고 이렇게 목표를 향해 끝까지 좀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나에겐 범플이란?
저에게 범서플라워는 고향입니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laughs> 들어가가지고 백쌤하고 여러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셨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범플 생각하면 옛날 생각 많이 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범플이란 제2의 고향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범플 후배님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